안녕하십니까. 모바일 프로그래밍 텀프로젝트 F조 데모 영상입니다. 앱을 실행시키겠습니다. 저희의 로그인 화면입니다. 먼저 회원가입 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름을 입력하고 이미 등록되어 있는 아이디를 입력하면 중복된 아이디라는 토스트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새로운 아이디를 입력하고 중복 확인을 누르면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는 토스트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비밀번호와 이메일을 입력하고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면 가입이 완료되었다는 토스트 메시지가, 메시지와 함께 로그인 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저희는 아이디 찾기와 비밀번호 찾기 기능도 구현하였습니다. 이제 기존의 회원가입이 완료된 아이디로 한번 로그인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희 앱의 메인 화면입니다. 먼저 옷장 서비스입니다. 옷의 종류와 디테일, 색깔, 스타일을 선택하고 확, 확인을 누르면 데이트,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나의 옷들이 분류되어 나열됩니다. 옷을 누르면 그 옷에 대한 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나의 옷장에 새로운 옷을 추가하고 싶다면 옷 추가 버튼을 누르고 옷의 이름을 입력한 후 사진을 추가합니다. 이때 앨범에서 사진을 가져올 수도 있고 카메라에서 사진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앨범에서 사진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앨범에서 사진을 가져온 후 사진 자르기 버튼을 누르면 GrabCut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사진에서 배경이 제거됩니다. 옷의 세부사항을 입력하고 등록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제 옷장에 등록한 옷이 옷장에 제대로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등록한 옷이 옷장에 정상적으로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코디 서비스입니다. 옷장과 마찬가지로 옷의 세부사항을 선택하면 그에 따라 내 옷장에 등록된 옷들이 분류되어 나열됩니다. 코디 보기를 선택하면 디폴트 모델이 제공됩니다. 돌아가기를 누르고 모델에 내가 입히고자 하는 옷을 선택한 후 다시 코디 보기를 선택하면 내가 선택한 옷이 모델에 정상적으로 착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데모 영상 마치겠습니다.